아우, 도용명.
정말 미안하다. 우리 양꼬치로 모르겠네.
아우, 도용명.
저 아니
아니.
갑자기 벗길래.
다음에 이쿼터 연속으로 뛰어야지.
노출증이야.
아, 용명이가 이런
나 내일 아침 일어나 목 아플 것 같은데.
오늘 형 많이 좀 맞았어요.
안 와.
10만 원이면 병원
됐다.
여기 15대 14야 이제.
오늘 진짜 나이스 하려고 왔어 보니까. 기계다.
여기 기성이 빼고 다 끌려.
저기요, 아이씨.
소리 들어가요.
저기요.
아, 냄새.
저기요.
조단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야, 그게 확실히 콜이 잘못된 게 맞아.
뭐가?
이건
아, 그래?
저번에 산거
약간 이것도 로트별로 막 이런 거 아니야?
굉장히 멋있었는데 간지나면.
오!
들어와!
어?
야! 동영상 아니야 이거?
이거 뭐야?
야! 야, 이게 뭐야?
에라 모르겠다. 없어. 없어. 가버려!
승전보 올릴게.
어우, 좋아.
내가 저런다. Nice nice run.
안 죽이고 뭐?
티내게 하고 있어.
아, 저는 뭐 이렇게 하고 나중에 저랑
회식 저희 오시나요?
오케이.
나이스 패스. 아하이. 에헤이. 빵지. 야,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액정이 깨졌냐?
서울랜드 가서 깨지.
원래 서울랜드 가면 액정 깨지고 그러는 거야? 위험한 동네네.
서울랜드가 잘못했지.
백코트해, 백코트해.
아,
평소 같았으면 쌌는데.
없어.
너무 세긴 아니야? 찬스 나면 쏴야 돼.
때려. 때려 그냥.
됐어. 됐어, 됐어. 아, 이 전쿼터는 추가 혼자 다 했어, 진짜.
찬스 나면 쏴. 괜찮아. 지훈아, 성훈이 형.
자, 축이랑 help 가다가 사탕이 안 먹다.
와, 바지를
오케이.
머신.
아, 저 아저씨 진짜 거의 기계구나, 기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맞아.
다 집중해. 공격 집중해.
너무 우리가 공간을 많이 차지하네.
움직이고 움직이고.
오, 스킬 트레이닝.
시저 스텝.
와우. 고개 한 번 더.
오케이. 패스 확실하게. 패스 확실하게. 집중 있게. 오케이. 오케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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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와, 됐다.
성훈이 형 괜찮아요. 괜찮아. 밀어 밀어. 그렇게 밀어야 돼. 예!
아, 저 아저씨 진짜.
하루에 아침에 10km씩 뛴대.
왜 아침에 10km씩 뛰고 여기 와가지고 저 난리를 부리는 거야? 마라토너를 할 것이지.
거의 캡틴 아메리카급 강화 인간이야.
됐다.
여기 탈출하여 AM치를.
성훈이 형 밀어. 괜찮아. 좋아요. 좋아 좋아. 수비 하나 콜해줘. 콜해줘.
아니요, 저희 거 걸렸을 때요.
골 들어가면 교체해주세요.
저희 다음에 교체할게요. 저희 먹히면 다시 먹히거나 아웃됐을 때 교체요. 감독 보잖아요. 좀 재밌어요. 룰 알잖아요.
교체.
진짜 막 교체할 때 애들 보면서 야, 너 앉아있어.
너로 정했다.
너 앉아있어. 그래갖고 막 애들 나가기 전에 야, 너 누구랑 바꾸고 너 이거 뭐 해야 돼?
전에. 전에.
박스는 해줘. 박스는 승수 형. 박스는 해줘. 못 잡아도 되니까.
박스 포장은 해줘.
공이 못 들어가게 하는 게 먼저지. 뒤에 서 있으면 어떻게 해.
와우 와우 와우.
너무 높아. 아, 밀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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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었어!
회식할 때 전화할게 나.
태형 가. 태형 가.
아, 그러니까 그런 대회에서 성인을 잡으라고. 나 다 성인을 몰았잖아.
교체 교체 교체.
맞다 맞다.
양꼬치 교체요.
대항마.
2승을 하겠다는 생각인데 지금. 차라리 늦게 끝난 애가 성인을 이겼다.
언니.
내가 그랬어. 주말에 지금 야구 대회 나가서 야구
야, 씨.
와, 아니 뭐가 이렇게 쫄깃해.
야, 씨.
뭐 하는 데냐 여기.
와, 볼, 씨. 야.
잡아야 돼. 형, 시간 많아, 천천히. 급하게 안 해도 돼요.
볼 흐름이 뭐, 씨. 쏠 것 같은데? 쏴야지, 쏴야지.
뛰어야 돼.
10초.
좀만 더 힘내요.
10초.
요하나 막자, 요하나 막자. 5초, 5초, 5초. 4, 3, 2. 막았다, 막았다. 시간 다 써, 다 써. 아니야!
10초.
됐어, 올라가야 돼. 0.9초. End, end.
터치면 동점골 alley-oop밖에 안 돼, alley-oop밖에.
안 나왔어. 무릎 안 맞았어. 무릎이 없어. 무릎.
우리가 성질을 보는.